네, 페인트 작업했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현관문이 이렇게 돼 있고요. 문 열고 들어가면 여기 이제 칠할 부분이죠. 그 다음에 여기 현관문 옆에 와꾸 칠하는데, 와꾸도 보면 이렇게 좀 자세히 보시면 이게 녹이 나서 이렇게 막 튀어나왔어요. 손톱을 긁어도 새가 긁히는 겁니다. 밑에는 더 심하겠죠? 녹 나오는 겁니다. 이거 깨끗이 다 긁어내고요. 녹방지 페인트 바른 다음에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상당히 심하네요. 네. 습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생기죠. 네. 위에다가 그냥 칠을 해도 나중에 또 이렇게 녹이 산화되면 녹 색깔이 빨갛게 변하죠. 변하면서 이런 현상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일어납니다. 칠 잘해야 돼요. 이제 방문하고 방문 와꾸 칠할 건데요. 와꾸는 기존에 칠되어 있고 방문은 새로 교환하면서 필름문으로 이제 해놨습니다. 필름문인데 여기 위에 보면은 뭐가 붙어있네요. 붙어있는 거 보면, 네. 그리고 방에 이제 몰딩, 그런 이제 등박스 이런 거 칠해야 되고요. 기존의 등박스는 재질이 일반 베니다판 나무입니다. 네, 나무로 돼 있어가지고 이런 거는 이제 퍼티 작업 같이 병행해서 작업을 해야 되고요. 네. 도배지. 이게 오늘 이사 나갔거든요. 지금 이제 오후 1시니까 방금 전까지 이 방에서 사람이 이제 기거를 한 거죠. 곰팡이가 많으니까 위에다가 신문지를 붙이고 덧붙이고 그리고 살고 있었네요. 네. 곰팡이는 몸에 안 좋습니다. 이런 곰팡이가 생기게 되는 원인들을 제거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사시는 게 건강에 좋죠. 요즘 미세먼지도 많고 황사도 많고 초미세먼지 많고 대기 오염 지수가 상당히 마이크로미리그램이 엄청나게 높더라고요. 그저께도 막 거의 930 마이크로그램까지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생겼으니까 그게 중국 본토에서나 생길 수 있는 건데 거의 북경이 됐었죠. 네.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이제 칠을 할 건데요. 이 경첩 부위에 보면은 옛날에 원래 자기 경첩을 껴야 되는데 이지 경첩을 갖다가 여기다가 경첩을 떼는 자리에다 강제로 박은 거죠. 네. 어쨌든간 이렇게 하는 것도 이렇게 뭐 튼튼하기만 하면 되는데요. 네. 원래 이지 할 때는 얘를 메꿔, 필름지로 이렇게 랩핑되어 있는 걸로 다 해서 메꿔놓고 같이 겹박아갖고 하면 좀 괜찮은데 이렇게 작업을 했네요. 화장실 이제 문틀 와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썩었어요. 네.
이런 거 이제 깨끗하게 잡아서 칠을 내면 최소한 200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면 깨끗하게 잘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런데 문 밑에도 지금 보시면 문턱을 제거하면서 기존 거를 메꾸질 않고 그냥 갖다가 장판을 깔면서 대충 이렇게 한 거죠. 네, 이렇게 해놓고 살면 좀 불편하잖아요, 살기가. 네, 보기도 안 좋고 때도 많이 끼고 이물질도 들어가고 그러면서 벌레 같은 게 이제 살면서 나올 수가 있죠. 네. 그래서 오늘은 이런 거 작업하는데 200분 정도의 시간을 투자하면, 200분이면 보통 한 3시간 정도의 시간이겠죠. 이제 베란다도 조그맣긴 한데, 오늘 여기는 습기가 확 차네요, 그냥. 이야, 뭔 놈의 습기가 이렇게 많이 차냐. 비가 오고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은데, 곰팡이들 깨끗이 제거하고 칠을 깨끗하게 해서 산뜻하게 사셔야겠죠.